안녕하세요 여러분, 개구리 박사입니다. 구피천에서 엄청나게 크고 귀여운 메기를 잡았습니다. 이 메기 잡고 싶은 사람들은 이쪽에 잡아서 관찰하고 놔줘도 될 텐데 이 친구가 엄청 빨라요. 근데 잡기는 쉬워요, 빠른데. 여러분, 엄청나죠? 여기 구피천입니다. 구피천. 하류야, 하류. 지금 놔줄게요. 어, 야, 야, 나가야지. 메기야, 메기야. 만져볼까? 아빠 만져봤어, 얘. 만져봤어. 와, 와, 부드러워. 메기야, 나가라고. 미안해, 미안해. 와, 와, 귀여워. 안녕, 메기 친구. 구피천.